챕터 11. 한남동 커피숍의 젊은이. 에피소드 1. 라떼와 맥북 사이의 청춘. 늦겨울의 바람이 아직은 매서웠지만 서울의 도심은 계절보다 빠르게 변해가고 있었다. 오대호는 며칠째 잠을 설친 얼굴로 한남동 거리를 걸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은행 창구에서 투자자와의 미팅 자리에서 들려온 차가운 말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현금 흐름이 안 잡히면 더 이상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반복되는 거절과 압박 속에서 그는 자신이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실감하고 있었다. 길을 걷다 보니 커피 향이 은은하게 새어나오는 작은 카페가 눈에 들어왔다. 오늘은 그냥 어디라도 들어가서 앉아 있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 간판도 화려하지 않고 내부도 그리 넓지 않아 보였지만 그 소박함이 오히려 마음을 붙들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흘러나왔고 테이블마다 젊은이들이 노트북을 펼쳐놓고 무언가에 몰두해 있었다. 대호는 마치 다른 세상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었다. 자신이 발걸음을 끌고 들어온 이것은 절망과 피로로 가득 찬 그의 세계와는 달리 에너지와 가능성이 공기처럼 흐르고 있었다. 그는 창가 구석자리에 자리를 잡고 습관처럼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다. 커피가 나오기 전 그는 무거운 가방을 내려놓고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러다 눈길이 멈춘 곳이 있었다. 바로 맞은편 테이블, 검은색 맥북을 펼쳐놓고 빠른 손놀림으로 타이핑을 하고 있는 한 청년이었다. 아직 대학을 갓 졸업했을까 싶은 앳된 얼굴, 하지만 그의 표정은 열정과 집중으로 단단하게 다져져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빈 라떼컵과 간단한 샌드위치가 어지럽게 놓여 있었고, 공책에는 낙서 같은 도형과 화살표, 간단한 문구들이 빼곡히 채워져 있었다. 팀 미팅은 내일 오전 10시에 확정. 투자자 미팅은 일단 이 자료로 가자. 우리한테 시간이 많지 않아. 청년은 작은 이어폰을 꽂고 화상통화를 하고 있었다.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단호하고 확신에 차 있었다. 대호는 그 목소리를 들으며 자신도 모르게 청년을 관찰했다. 불과 20살 남짓한 나이에 이토록 진지하게 무언가를 추진하고 있는 모습. 그것은 한때 자기 자신을 떠올리게 했다. 20대 후반 아무도 믿어주지 않던 아이디어 하나로 사람들을 설득하러 뛰어다니던 시절. 투자자들에게 문전박대를 당하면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순간들.
저 나이에는 세상에 두려움이 없었지. 대호의 입가에 씁쓸한 미소가 번졌다. 자신은 이제 실패한 사업가로 낙인 찍혀 고개를 숙이고 다니는데 저 청년은 눈빛 하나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커피가 나와 따뜻한 잔을 손에 쥐었을 때 청년이 잠시 통화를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카운터 쪽으로 향했다. 그 순간 대호와 시선이 마주쳤다. 청년은 미소를 지으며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의외였다. 단순한 인사였는데 그 눈빛에는 나는 지금 내 길을 가고 있다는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청년이 자리에 돌아와 맥북 화면을 다시 켜자 대호는 무심코 그 화면을 엿보게 되었다. 거기에는 세련된 투자 제안서 대신 다소 투박한 프레젠테이션이 띄워져 있었다. 문장은 매끄럽지 않았고 디자인도 전문적이지 않았지만 곳곳에서 새로운 플랫폼, 청년 창업자 네트워크, 가능성 있는 파트너십 같은 단어가 눈에 띄었다. 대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완성도는 떨어지지만 생명력이 있네. 그는 문득 자신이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을 깨달았다. 바로 시작의 설렘이었다. 자신은 언제부턴가 완벽하게 준비된 자료와 안전한 논리, 안정적인 숫자에만 의존해왔지만 정작 사업의 불꽃은 그렇게 계산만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었다. 한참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청년의 펜이 노트 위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 굵은 글씨로 Next Big Thing 이라고 쓰더니 여러 개의 화살표와 별표를 그려놓고 있었다. 그 모습은 계획이라기보다는 낙서에 가까웠지만 이상하게도 보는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힘이 있었다. 대호는 잠시 눈을 감았다. 불 꺼진 사무실에서 혼자 견뎌내던 지난날의 자신과 지금 이 커피숍에서 에너지를 발산하는 이 청년의 모습이 겹쳐졌다. 세상은 끝난 게 아니다. 내가 잃은 것이 전부가 아니다. 그런 속삭임이 마음속에서 조심스럽게 피어올랐다. 창밖으로 비치는 늦은 오후 햇살이 커피잔 위로 내려앉았다. 라떼와 맥북 사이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청춘의 모습은 잿빛으로만 보이던 대호의 시야에 작은 불빛을 켜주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커피를 마시며 잊고 있던 질문 하나를 마음속에 되새겼다. 나는 왜 처음에 이 길을 시작했는가? 그 질문이 오랜 상처를 찌르는 듯 아팠지만 동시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열쇠처럼 느껴졌다. 오대호는 오랜만에 무언가를 갈망하는 감정을 느끼며 다시금 청년의 노트 위에 낙서들을 눈으로 쫓았다. 아직 말은 건네지 않았지만 이미 마음속에서는 대화가 시작되고 있었다.
챕터 11. 한남동 커피숍의 젊은이 에피소드 2. 사업계획서 대신 낙서된 노트.
커피숍의 창가 자리에 앉아있던 젊은이는 오늘도 두꺼운 서류철 대신 낡은 공책을 꺼내들었다. 노트 표지는 이미 닳아 글씨가 희미하게 지워져 있었고 군데군데 커피 얼룩이 스며 있었다. 보통의 투자자나 경영자라면 사업계획서, 재무제표 혹은 전문적으로 디자인된 피치덱을 펼쳤을 터였다. 그러나 그 청년의 노트 속에는 그래프도 없고 수치도 거의 없었다. 대신 삐뚤빼뚤한 글씨와 크레파스 같은 색펜으로 그린 낙서가 가득했다. 이게 사업계획서입니까? 오대호는 호기심 반, 의문 반으로 물었다. 청년은 머쓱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냥 생각 정리한 거예요. 어떤 날은 아이디어가 문장으로 나오고 어떤 날은 그림으로만 그려져요. 저는 그냥 떠오르는 걸 바로 기록하는 편이에요. 대호는 그 말을 곱씹으며 노트를 넘겼다. 한 페이지에는 무선 이어폰 그림 옆에 사운드로 사람을 연결한다라는 문장이 쓰여 있었고 다른 페이지에는 동그라미와 화살표가 뒤엉킨 다이어그램이 눈에 띄었다. 어느 장은 마치 만화책 같았다. 고객과 서비스가 대화하는 풍경을 간단한 캐릭터로 묘사해 놓은 것이다. 그 순간 대호의 머릿속에서는 오래전 회의실 풍경이 겹쳐졌다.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각종 지표를 분석하며 수익 예측을 논하고 리스크를 계산하던 차가운 공기. 거기에는 감각이나 상상력의 흔적이 없었다. 철저히 맞는 답을 찾는 과정이었고 잘못된 한 줄의 숫자가 전체 사업을 흔들 수 있었다. 그런데 지금 마주한 청년의 노트는 정반대였다. 정답은 없고 오직 가능성과 질문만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저는 사실 숫자에 좀 약해요. 청년은 고백하듯 말했다. 학교 다닐 때도 경영학 수업보다 미술실에서 시간을 더 많이 보냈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창업을 하게 됐죠. 지금은 팀원들이 수치 계산을 보완해주고 저는 이렇게 아이디어를 그리는 일을 해요. 가끔은 사람들이 너무 유치하다고 말하지만 전 그게 오히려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대호는 웃음이 나왔다. 유치하다는 말이 사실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 그는 나이 40을 넘겨서야 알게 되었다. 회사가 위기를 맞고 투자자들에게 쫓기고 불 꺼진 사무실을 홀로 지키던 새벽의 시간 속에서 그는 오히려 본능적으로 단순한 그림을 떠올리곤 했다. 성장 곡선이 아니라 웃고 있는 고객 얼굴 같은 그림 말이다.
사업계획서는 숫자와 구조를 증명하는 도구일 뿐이죠. 하지만 이런 노트는 방향을 보여주는 나침반 같네요. 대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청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반짝였다. 맞아요. 저는 아직 확실한 길을 정하지 못했어요. 매일 조금씩 수정되고 지워지고 다시 쓰이죠. 근데 그게 제가 살아있다는 증거 같아요. 고정된 계획보다 움직이는 낙서가 제겐 더 솔직하거든요. 그 대화 속에서 대호는 깨달았다. 그는 오랫동안 정답을 증명하기 위해 싸워왔지만 정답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은 질문을 붙잡고 있었다. 숫자가 아니라 낙서가, 계획서가 아니라 노트가 그들에게는 길을 안내하는 지도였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커피숍의 잔잔한 음악과 스팀 소리가 공기를 채웠다. 대호는 다시 노트를 들여다보았다. 구불구불한 선이 얽힌 한 페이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 내가 만드는 서비스가 세상에 작은 따뜻함을 줄 수 있을까? 대호는 그 문장을 읽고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는 지난 몇 년간 이익과 리스크라는 단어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을 잊고 살았다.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줄 수 있는가? 라는 질문. 그 단순하고도 본질적인 물음이 이제 막 20대를 넘긴 청년의 노트 속에서 다시 살아나 있었다. 그 순간 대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앞으로의 내 사업에는 반드시 이 질문이 있어야 한다. 아무리 어려운 길이라도 이 물음을 지워버리지 않겠다. 그리고 그는 청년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노트가 당신 회사의 가장 큰 자산 같네요. 돈도 사무실도 투자도 아직은 부족하겠지만 이런 낙서는 그 무엇보다 값진 시작입니다. 청년은 놀란 듯 웃으며 대답했다. 저도 그렇게 믿어요. 언젠가 이 낙서들이 제 회사를 설명하는 정식 언어가 될 거예요. 대호는 커피잔을 들어올리며 작게 건배하듯 말했다. 그 미래에 건배합시다. 그리고 두 사람은 조용히 웃었다. 커피숍 한쪽 테이블, 낙서된 노트 한 권. 그 속에서 사업 계획서보다 더 뜨겁고 더 살아있는 세계가 피어나고 있었다.
챕터 11. 한남동 커피숍의 젊은이. 에피소드 3. 미래를 향한 두 잔의 커피.
한남동의 늦은 오후, 커피숍 창가에 앉아있던 오대호는 두 번째 잔의 커피를 손에 올려놓았다. 첫 잔은 이미 식어버려 쓴맛만 남았지만 두 번째 잔은 아직 따뜻했다. 반대편에 앉은 젊은 창업가는 라떼잔을 비워내며 여전히 열정적인 눈빛을 보였다. 창밖으로는 해가 서서히 기울며 긴 그림자가 도로 위로 드리워지고 있었다. 사실 저는 자본도 인맥도 제대로 된 경력도 없었어요. 젊은 대표는 솔직하게 털어나왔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죠. 세상에 꼭 필요한 서비스라는 확신이요. 사람들은 자기가 불편한 걸 참는 데 익숙해져 있는데 저는 그게 참지 않아도 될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들었죠. 그 말에 대호는 순간 자신이 과거에 뛰어들었던 수많은 사업 장면이 겹쳐졌다. 누군가의 불편을 해결하겠다는 명분, 그러나 늘 자금과 이해관계에 휘둘려 본질을 놓쳤던 기억들. 그는 젊은이가 내뱉는 단순하고 확고한 확신이 오히려 자신에게는 오래전 잃어버린 무언가임을 깨달았다. 그런데 투자자는 뭐라고 합니까? 대호가 물었다. 투자자요? 젊은 대표는 웃었다. 투자자들은 수치만 봐요. 우리는 아직 매출이 거의 없으니까 그들의 눈에는 그저 위험한 모험이죠. 하지만 저는 신경 안 씁니다. 어차피 지금은 수익보다도 사용자 경험을 쌓아야 하는 시기니까요. 언젠가 수치도 따라올 거예요. 대호는 그 대답에서 오히려 놀라움을 느꼈다. 자신은 늘 수치, 매출, 손익계산서의 붉은 숫자에 끌려다녔다. 결국 그것들이 회사를 무너뜨리는 철퇴가 되었다. 하지만 이 20대 청년은 아직도 손에 잡히지 않는 미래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품고 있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커피잔 위로 김이 피어올랐다가 이내 사라졌다. 마치 두 세대가 가진 시각의 차이가 한 컵의 온도처럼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대표님은요? 젊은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다시 시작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실패도 경험이고 그게 오히려 저한테는 부러운 자산이에요. 대호는 그 질문에 곧바로 대답하지 못했다. 파산 직전의 밤, 채권자들의 전화를 받던 순간 불 꺼진 사무실에서 홀로 앉아있던 기억이 떠올랐다. 다시는 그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동시에 이 커피숍의 테이블에서 마주한 뜨거운 눈빛이 또 다른 가능성을 속삭이고 있었다. 다시 시작. 대호는 낮게 중얼거렸다. 사실 마음 한구석에는 늘 그런 불씨가 있죠. 하지만 겁이 납니다. 또 실패하면 이번에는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서요. 젊은 대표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실패는 끝이 아니에요. 그냥 다음 시도로 넘어가는 과정일 뿐이에요. 저도 실패하면 또다시 시작할 겁니다. 사실 그게 창업이잖아요.
그 순간 대호는 이 청년이 단순히 나이로 구분할 수 없는 시대의 다른 언어를 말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20대의 그에게 실패는 반복 가능한 실험이지만 50대의 자신에게 실패는 삶 전체를 휘두르는 재앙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바로 그 인식의 차이가 새로운 배움이 될 수도 있었다. 혹시 내가 가진 경험을 너와 나눌 수 있다면, 네가 가진 에너지를 내가 배울 수 있다면 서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젊은 대표는 눈을 반짝이며 잔을 들어 올렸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 커피를 시작으로 우리 협력 한번 해보죠. 공식적인 계약 같은 건 필요 없어요. 그냥 함께 얘기하고 함께 시도하면서 답을 찾아가면 됩니다. 두 잔의 커피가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다. 하나는 이미 반쯤 식어버린 아메리카노, 다른 하나는 막 따라온 따뜻한 라떼. 그것은 두 세대의 차이를 상징하는 듯 보였다. 하지만 동시에 둘 다 같은 카페인을 품고 있었다. 대호는 미소를 지으며 잔을 들어 올렸다. 그럼 미래를 향해서. 미래를 향해서요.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작게 울렸다. 그리고 한남동의 저녁 공기 속에서 두 세대의 꿈과 두려움이 한자리에 녹아들었다. 그 순간 대호는 오랜만에 자신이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임을 느꼈다. 파산 직전의 절망 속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조용히 피어오르고 있었다. 창밖으로는 불빛이 하나 둘 켜졌다. 서울의 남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불빛처럼 두 잔의 커피가 밝힌 작은 불씨가 앞으로 어디로 뻗어나갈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만남이 대호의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사실이었다.